1년에 한 두 번, 세 번씩 심는 줄 알았어요.
예. 호미 한번 구경을 하농을 만날 미치는 겁니다.
아, 아니요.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이쁘네요, 여기. 여기는 경상북도 의성입니다. 여기 왜 왔냐? 저도 이제 시골에서 좀 살아보려고요. 시골에서 살려고 하는데
뭔가 시골이랑은 조금 맞지 않는?
알리오올리오 그리고 마늘 바게트 좋아하니까 저는 의성 마늘 선택했습니다. 이걸 포기할지 알 수가 없네요.
평소에 마늘 좀 좋아하세요?
이거 유명하니까 인사드려야겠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온 이승호라고 합니다.
아, 예. 의성에 이렇게 와서 농사지으러 오셨으니, 예, 반갑고 고맙습니다. 아, 이거 좋습니다. 젊은 분이 이리 오셔야 의성도 빛나고
안 되지.
날 때부터 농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날 때부터 부자가 어디 있겠어요.
이 공기 좋은 데 오셔서 살겠다는 게 참 고맙고 반갑습니다.
<laughs>
앞으로 잘, 예, 예, 소개요.
카메라 보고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북 의성의 봉양하는 이 동네에서 제가 태어나서 이제까지 군대 3년 이후에는 전부 사무 여기 살았습니다.
오늘 와서 어떤 체험을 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오늘 체험할 거는 마늘 수확.
수확이요?
예.
심는 체험이 아니고 수확인가요?
아이고, 예. 파종은 원래 가을에 하면 10월 달입니다. 9월 달, 이게 6월 달에 하니까 몇 개월입니까?
몇 개월이죠?
8개월이, 8개월. 8달 만에 이렇게 수확을 하는 겁니다.
저는 마늘을 1년에 한 두 번, 세 번씩 심는 줄 알았어요.
이 지금과 같은 상태에서 뭔가를 했다가 엉망이 돼요.
원래 농사라는 게 상농, 중농, 하농 세 가지가 있는데, 잘 짓는 상농은 만날 돈 벌고, 중농은 본전하고, 하농은 만날 밑지는 겁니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상농을 해야죠.
네, 그렇죠.
상농을 하려면은 그만큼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노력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경북 의성군에서 생산하는 춘산 햅쌀 막걸리.
이게 또 멘토 멘티 프로그램과 귀농귀촌 안내를 받고 열심히 잘 수행을 하면은 좀 이만큼의 좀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질문.
오늘 체험은 기계로 이렇게 수확을 해 놓으면은 뽑아서 털어서 묶는 거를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지금 뽑는 건가요?
이 기계가 밑에 뿌리 밑으로 이렇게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뽑기가 상당히 쉽습니다. 현 상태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땡기면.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는 호미로 했어요. 호미 한번 구경을 예, 예.
아니요, 아니요. 그냥 기계로 할게요.
기계 같은 거 되게 좋아하고, 특히 IT 기계.
제가 기계로 하는 건 아니죠?
사용법도 가르쳐 드리고 또 해놨는 거를 한번 주워서 털어가 묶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보이소? 이 깊이를 조정하는 거는 이겁니다. 이거.
아, 이게 시동 거는 거 아니고.
아니, 시동 거는 거는 이거고, 이제 여기 깊이 조정을 하고, 요거는 이제 높이 조절 요겁니다. 이거. 요거가 한번 끌어 보이소?
아, 제가요?
예.
물 잡고 바로
예, 자꾸 겁내지 말고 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이게 소화하는 겁니다.
잘하고 있나요?
예, 그러면 자꾸 이제, 이게 이러면 이렇게. 예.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이 정도면 하루에 다 많이 할 수 있겠네요.
저 기계 가지고 1200평까지 할 수 있어. 뽑으면 되죠, 이렇게.
그냥 뽑히네요?
예, 상처를 입으니까 흙에 3개씩 잡고,
아, 얘를 때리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잘 안 풀리네.
안 틀리는 이제 방법을 가르쳐 드리잖아요. 이걸 쥐고 이렇게 비틀어 버리고, 이래 보면 되잖아요.
여기쯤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게 이렇게 우리가 잘해도 잘리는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정도면 되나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딱 세워주고.
예. 세 번. 예. 그리고 세워버리면. 예.
근데 좀 튼튼하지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처음 하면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이제 건조장으로. 좀 되게 이쁘네요, 여기가.
뭐, 이쁘다고 보면 이쁘지만은, 아직은 뭐, 이쁜 그림이 안 나오죠.
자, 오늘 이렇게 체험을 해봤는데요. 저 어땠나요?
뭐, 처음 해서 잘 배울 수 없습니다. 그런 열정을 갖고 도전을 하시면 틀림없이 성공합니다. 의성 마늘은 실제 많이 나오니까 그렇지, 마늘 자체 하나만 가지고 보면 약입니다. 약. 마늘보다 더 좋은 식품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늘 자체의 성분으로 보면은 알리신 하는 게 있는데, 알리신 성분이 의성 마늘이 가장 많습니다.
제가 진짜 잘 할 수 있을까요?
능력 있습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귀농하실 분은 의성으로!
죄송해요!
마늘소, 이제 마늘을 먹여서 잡아가 파는 게 마늘소입니다.
소한테 마늘을 먹인 거예요?
예, 마늘 먹입니다.
기름칠 좀 그만하고.
초조해, 초조해. 아니 멘트 생각 안 나면 계속 이거해.
마늘.
의성 마늘?
못 살리겠는데? 맵지는 않아.
골든 리트리버?
아우, 맵다, 씨. 그러니까 알싸.
원래 마늘은 알싸한 맛이.
맛의 표현을 풍부하게 좀 해봐요.
마늘 순대.
맛의 표현을 풍부하게.
마치 저 평야에 소 한 마리가
이게 나한테 어떤 맛이구나라는 걸 표현을 해야 되는데.
먹방은 그냥 집에서 라면 드세요. 어제 먹방을 하다 화를 내시더라고. <laughs> 답답하게 풀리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받으니까 초조하게 핸드폰을 뒤지면서 화를 내더라고. 형편없습니다.
내가 대신 해주고 싶더라. <laughs> 너무 마늘소로 삼행시 갑시다. 마,
마늘소를 먹어보니 늘 먹던 거랑 달랐다.
늘, 소.
소고기는 역시 마늘소.
와, 씨.
배우니까 된다. 감사합니다, 정민교 씨. 덴뿌라는 좀 어렵지 않나요? 덴,
덴마크에서는 뿌링클보다 라면이 맛있다.
뿌, 라. 와!